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오늘은 이빨 덱을 보여드릴 건데요. 누가 봐도 고스트가 이빨이 보이면 바로 그 고스트를 넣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오피키언. 오피키언은 입술은 있는데 이빨이 안 보이죠? 탈락! 그 다음에 샌드맨. 샌드맨은 부리가 있는데 새는 이빨이 없어요. 그래서 탈락이고, 지하국 대적은 이빨이 안 보이니까 얘도 패스. 그 다음에 닭목기. 이빨이 위아래 다 보이죠? 닭목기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야, 객기는 너무 잘 보인다. 넣어주고, 추파카브라는 이빨로 보기엔 힘드니까 얘도 빼고, 야적이도 빼고, 구묘기. 구묘기는 이빨이 안 보이죠? 얘도 뺄게요. 바알제부 패스. 불가사리는 이빨이 있네요. 그것도 아주 많죠. 넣어주고, 구미호는 안 보이니까 빼고, 케르베로스 3마리 다 안 보이죠? 뺄게요. 림사이코스도 안 보이고, 각귀 잘 보이죠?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발로우도 넣어주고, 이안이 잘 안 보이긴 한데 약간 아주 조금 미세하게 이빨이 보여요. 이안도 넣어줄게요. 키클라스 빼고 금돼지 넣어주고, 얘는 사름기는 이빨이 없죠? 빼고, 네비로스도 안 보이죠? 그 다음에 골묘기 넣어주면 한 세트 끝! 스킬 같은 경우 신비는 이빨이 안 보이고 금비도 이빨이 안 보이죠? 주비는 송곳니 이빨이 하나 있으니까 주비 스킬로 정할게요. 스킬은 소환, 방해, 낙뢰, 번개 충전의 요술, 응급치료로 하고 이 상태로 첫 번째 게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게임 시작하자마자 각귀 내주고 상대방은 이안이 나왔네요. 그 다음에 골묘기 내주고 불가사리 낼 준비. 불가사리를 이쪽에다 내야겠다. 아주 잘 싸우고 있고 힐 줄 준비. 피가 많이 나는데 은근? 소환방에 한 마리 잡아줬고, 좋아 좋아. 이 상태로 요술 넣어주면 아주 화났죠. 이안 소환.
와, 골묘귀가 그 사이에 피를 엄청 많이 깠네요. 낙내로 죽여주고, 그 다음에 각기로 소환. 가자. 첫 번째 타워 부셔주고, 오, 구미호. 구미호면, 아, 이 구미호 잡기 힘든데. 일단 기다렸다가, 아, 그냥 금돼지로 밀게요. 어우, 피 나는 것 봐. 너무 아픈데? 그 다음, 발로우가 근거리한테 맞으면 피가 별로 안 나니까 근거리 소환해주고, 각기로 좀 때려줘야겠다. 그 다음, 요술 3명 중에 하나 걸어주고, 밀어. 오케이. 좋았어. 그 다음, 불가사리 소환. 낙내. 좋아, 좋아. 그 다음에 골묘기를 이렇게 backdoor 시켜주고, 객기로 몸빵. 피가 별로 안 달죠? 그 다음 닭목기 응급치료로 힐 줍니다. 안 죽어요. 그 다음에 계속 골묘기로 backdoor 시켜주고, 타워 하나 부셔줘도 상관없어요. 자, 깼습니다. 3타워로 이겼네요. 생각외로 센데? 첫 번째 게임에서 8마리 다 사용했으니까 새로운 고스트로 싹 다 교체해보죠. 마리오네트킨 이빨이 없고, 취생은 잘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이드라도 잘 보이고, 치돈귀도 잘 보이네요. 마고 할망은 만화에서는 이빨이 안 보이거든요. 넘어가지고 흑진기 앞니 있죠. 넣어주고, 그슨새는 없어요. 그 다음에 팬텀 토르소 안 보이고, 벽수기. 벽수기는 쌍둥이 둘 다 이빨이 있네요. 호문삼형제 잘 보이죠? 장산범도 이빨이 보이고, 야, 만티코어는 아주 제대로 보이네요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게임 시작. 시작하자마자 호문 삼형제 바로 내주고, 상대방이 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어느덧 호삼이들이 레벨 18 찍었네요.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빨리 찍었다. 그 다음에 만티코어를 잘 써야 돼요. 제가 데미지 들어간 애들이 많이 없어서. 오, 좋아 좋아.
만티코어를 맨 위에다가 올려주고, 그러면은 구묘귀는 공격을 못하니까 찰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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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장산범 가운데다가 소환 방해, 그 다음 벽수기를 맨 아래에다가. 좋아, 좋아. 지금까지 아주 좋아. 요술, 만티코어. 어이구, 밀렸네. 괜찮아, 괜찮아. 응급치료, 만티코어. 오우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드라로 뒤로 잠깐만 보내봐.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이거 못 잡겠다. 일단 첫 번째 타워는 포기하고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겠어. 그 다음 벽수기로 좀 내주고, 치돈귀 달려라. 달려, 달려. 그 다음 흑진기 맨 위에다 내주고, 흑진기한테 요술. 그 다음 어우, 만티코어를 잠깐만, 만티코어 여기에다 내야겠는데? 오피케어 나오면은 잡기 힘들거든요? 다음 낙내. 야, 일단 잘 버티는데? 호삼이 내주고, 소환 방해. 장산범, 아, 사거리 안 단다. 힐! 지금이야! 그 다음 흑진기. 상대방 뭔가 두억신이 나올 것 같은데, 느낌이. 자, 잠깐 바꿔주고 때려, 이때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취생 하나 터졌고, 과연, 아, 이거 이긴 것 같은데, 느낌이 좋아요, 아주. 3타워 가능할까? 과연? 자, 3타워로 이겼네요. 오늘 이빨이 잘 보이는 고스트로만 뽑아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조합이 좋아서인지 승률이 좋더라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빨 덱 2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